안녕하세요. 나솔리뷰녀입니다. 오늘은 나는솔로 이십구 기 영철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영철님 역시나 고독정식 자장면을 먹게 되었는데요. 영식님과 같이 고독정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더니 계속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는 건지 가만히 앉아 여자들의 행동을 지켜보며 있는데요. 영숙님이 영철님에게 대화를 할 수 있냐며 말을 겁니다. 영철 그걸 듣고 와 깡 좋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엥, 건달인가요? 말하는 말투 보면 참 저렴합니다. 게다가 영숙과 대화하러 나가는 도중에도 매 주머니에 손 하나를 넣어놓고 걷는 건지 무슨 센 척인 건지 보기가 불편한데요. 행동이나 말투나 영숙님과 영철님 갭 차이가 너무 커 보입니다. 게다가 영철은 자신은 아무것도 보지 않는다며 여자는 직업이 없어도 된다고 말을 하는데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은 꼭 엄청 사람을 재고 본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영숙은 직업 특성상 주일회씩 제주도와 서울을 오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숙은 영철님이 제주도도 가보지 않은 거에 놀랐는지 물어봅니다. 여행에 대해서 물어보는데요. 여자친구가 일본 여행을 가자고 하면 어떠할 거냐며 물어보는데요. 영철은 흔쾌히 가자고는 못한다고 합니다. 아니 무슨 여행 한 번 가는데 뭐 얼마나 부탁을 하고 사정을 해야 하는 건지 무섭습니다. 영철님 만나면 해외여행은 죽기 전에 한 번만 가봐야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신이 못하는 걸 남한테도 강요하고 자신의 기준이 맞다는 건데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식이면 결혼은커녕 여자와 연애도 힘든 상태에 있습니다. 게다가 영철은 스무 대일 때 해외여행 가는 사람을 정신병 환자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도 해외여행을 진짜 많이 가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의 정신병 환자가 절반 이상 훨씬 넘는 상태입니다. 영철은 자신의 능력이 되지 않아 쓸데없는 소비를 하지 않는 게 맞다는 논리인데요. 그건 본인 사정이고 본인 상황이죠. 그걸 남한테도 강요하고 여행 가지 말라고 하고 그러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만약 여자친구가 해외여행 가자고 말을 하면 본인은 지금 이번 달 월급 받은 거로는 해외여행 경비가 빠듯하게 된다면 능력 있는 여자친구에게 너가 경비 다 대줄 수 있어? 그러면 발게 나는 이번 달은 생활비랑 카드값 사면 해외여행 갈 돈이 없어서 해외여행 못 가. 이런 식이겠죠. 능력 있는 여자에게 빌붙어서는 해외여행 갈 수 있겠다는 논리입니다. 어차피 자신은 능력이 되지 않아 해외여행 가지 않으니까요. 더 충격적인 건 제주도도 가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 중에 제주도 안 가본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찾기 힘들 텐데요.
그게 바로 영철님입니다. 제주도도 안 가본 정도면 애초에 어디 국내 여행조차도 안 간다는 거고 주말에 드라이브는 가는 건지도 의문입니다. 집에서 있으면 영원이니까요. 영철님 처음에는 그냥 무슨 선비놀이 하는지 왜 저렇게 나이에 안 맞게 꼰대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의문이었는데요. 보면 볼수록 이제는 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젊은 사람이 저렇게까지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짠해지는데요. 어쩌다가 저런 사고를 가지게 된 건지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격지심으로 똘똘 뭉쳐진 영철님 같은 사람이 자신과 다른 환경과 상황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잘못된 것처럼 환자처럼 취급하며 말을 하는 건데요. 이제는 너무 안타깝고 짠해 보입니다. 그야말로 우물 안의 개구리인 건지 자신이 살아온 삶의 기준에서도 좁게 보고 다른 사람이 사는 세상은 아예 폄하하듯이 보는 건데요. 안타까울 뿐입니다. 게다가 하필 영숙님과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요. 영숙님은 자기소개에서도 그랬습니다. 자신은 가족들과 사이가 워낙 좋고 유대관계도 좋고 특히 아빠와 사이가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명절 때마다 가족들과 해외여행을 다닌다고 합니다. 하필 영숙님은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면서 행복하게 가족들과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가는 중이고 영철님은 해외여행은 정신병 있는 환자들이나 하는 거라며 왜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여행을 가는지 이해조차 못합니다. 영철님 말대로라면 유튜브로 티비에서 세계 속으로 방송 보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영원으로 해외여행 싹 가능이거든요. 이렇기에 연애며 결혼이며 끼리끼리 하는 게 그나마 고생덜하는 길로 가는 게 맞는 말입니다. 생활 수준과 환경이 어느 정도 비슷한 사람끼리 해야지 여행을 가는 것도 아무렇지 않게 즐거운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영철님이랑 살았다가는 평생의 여행 한번 가자고 부탁하고 사정하고 돈 열심히 모아서 허락받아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자녀는 다섯 명을 낳아야 하고 해외여행은 안 되고 여자는 직업 없이 집에서 밥 잘하고 외식안하고 평생 여행 가지 않고 애 다섯 명 키우라는 건데요. 영철님 조선시대에서 온 걸까요? 어떻게 저 나이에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게다가 교양과 지식을 겸비한 교수님, 영숙님은 영철과의 대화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영철님에 대해 나쁘지 않게 얘기하고 워딩이 세다 라며 자신과는 결이 완전 다름을 한마디로 정리해주죠. 대화 자체에서 전혀 공감대라던가 소통이 되는 게 없다는 건데요. 말을 섞고 싶지 않다는 거죠. 환경이나 지적 능력에서도 차이가 나니까 당연히 대화에서도 차이가 나고요. 말을 섞을 수가 없게 되는 것 대요. 역시 영숙님 돌돌해서 그런지 영철의 쎄함을 대화 한 번에 단박에 파악하고 손절칩니다. 다음 예고편을 보니까 영숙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 영철님 고군분투하는 장면이 나오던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눈치도 없고 이거 참 영철님의 장점이 도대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요. 앞으로 영철님 어떤 포지션이 놓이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